642년 고구려의 권력 중심에 한 남자가 떠오릅니다. 그는 바로 연개소문. 아버지의 죽음 이후 권력을 물려받았지만 왕은 그의 힘을 두려워했습니다. 결국 연개소문은 쿠데타를 일으켜 영류왕을 제거하고 새로운 왕 보장왕을 세우며 실질적인 통치자가 됩니다. 그는 불교를 억누르고 도교를 장려하며 종교 질서를 바꾸었고 당나라와는 절대 타협하지 않는 강경 외교로 맞섰습니다. 645년 당 태종이 친히 침공했지만 연개소문 체제 하에 고구려는 안시성에서 기적 같은 승리를 만들어냅니다. 고구려 최후의 저력, 그 중심엔 연개소문이 있었죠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하지만 그의 죽음 이후 세 아들이 권력을 두고 싸우면서 고구려는 혼란에 빠졌고 결국 멸망하고 말았습니다. 왕을 죽인 반역자인가, 나라를 지킨 최후의 영웅인가? 연개소문, 당신의 평가는 어떠신가요?